잠시만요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든 이유는 저희 마리퀴리가 이제 려고 이렇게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마리퀴리 역할, 제가 이렇게 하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리퀴리 역할의 유리아 배우님. 너무 고생하셨어요.
아, 네.
정말 고생하셨습니다.
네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마리퀴리 역할 맡았던 유리아입니다. <laughs> 네. 보통은 이제 막공을 하게 되면 좀 많은 인원들이 막공을 같이 하게 되는데 오늘 제가 혼자 하게 돼서 이렇게 무대인사를 혼자 하게 됐네요. 더 좋은 얘기들은 아직 공연이 남았으니까 다른 배우들이 해줄 거라 믿고, 원래 좀 스태프분들이랑 많이 챙기는 스타일인데 <laughs> 오늘은 제가 혼자 막공을 하니까 그냥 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늘 작품을 선택할 때 내가 왜 꼭 굳이 그 작품을 선택해야 하느냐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요. 마리퀴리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다름이 아니라 외로운 게 가장 저랑 많이 닮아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. 배우들이 굉장히 외로운 직업이에요. 뭔가를 지키고 유지하는 데 있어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감내해야 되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. 어떤 직업이나 마찬가지겠지만, 근데 마리퀴리를 하면서 몇 그램이 중요하고 역사적인 사실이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제가 배우의 삶을 산 지가 15년 정도 됐는데요. 짧으면 짧다는 시간이지만 올해 유독 제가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개인적으로 마리퀴리라는 인물을 연기하면서 굉장히 많은 위로를 받았거든요. 아, 그녀도 그녀의 삶을 지키면서 굉장히 외로운 싸움이었지만 그 안에서 자기가 존재하는 이유를 찾아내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외롭지 않다라는 걸 마지막에는 느꼈으면 하는 바람이 굉장히 컸고요. 저 또한 그런 생각으로 연기를 하다 보니까 많은 위로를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공연을 보시고 제가 연기하는 마리퀴리를 보면서 우리 다 같이 외로운 사람들이잖아요. 그 안에서 많은 위로를 받았으면 하는 저의 개인적인 바람이 있었는데 그게 잘 이루어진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오늘 이후로 마리퀴리를 또 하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제 인생에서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너무 원 없이 노래하고 연기해서 아쉬움이 단 1도 없습니다. 제가 지금 흘리는 눈물은 슬퍼서가 아니라 정말 이 공연을 하면서 너무 많은 위로를 받아서 행복해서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. 남은 공연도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남은 배우들이 무대 위에서 마리퀴리를 함께 하는 것을 꼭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충분한 삶을 살기 위해 앞으로도 더 열심히 배우 활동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인사하도록 할까요? 하나, 둘, 셋.